아, 얼굴 이상하다.
밥 좀, 나는 김, 김밥도 사가. 괜찮아. 가격도 저렴해.
언니.
나야?
지금 언니의 심정.
눈 튀어나올 정도로 심각해.
당연하지. 전화가 한 통화가 드디어 왔지만 잘못 온 전화야.
이 많이 돌아왔어.
죽, 죽는 줄 알았네. 근데 내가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. 어?
머리
아까 갔을 때 하나 사지, 거기서.
저, 혜진아, 너 병원 가서 짜, 그거.
이거?
네가 짜지 말고.
근데 피부 뭘 발라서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거야?
그냥 집이 꼭 건조하고 계속 집만 있어.
그 걔랑 같이 사니까 그렇지.
강아지도 여기 있겠지.
진짜 건조하다.
건조해.
건조해.
너 근데 저번엔 안 그랬어.
음, 최근 들어서 그래.
화장품이 안 맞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계속 집에만 있고 집이 되게 건조하고 강아지도 있고 열애물도 있죠 뭐.
물 많이 마시고, 물 많이 마셔야 돼.
그것도 안 마시고 그래서 뭘 안 해서.
근데?
근데 나는 자꾸 정은이 보면 집에 강아지 생각이 나.
음. 치와와?
아니, 이렇게 빼짝 마른 애들 있지.
아, 우리보다 그런 형이지.
어, 그, 근데 그렇게 생긴 애들이 예뻐.
그런가?
근데, 근데 내 말 들어봐. <laughs> 근데 이 강아지 종이 뭐예요?
어.
혜진이 물어봤는데 잡종이야.
집중.
너무 웃기지 않아?
<laughs> 누가 물어봤네?
이렇게 적어지자, 애기한테 적어.
아.
아니 이게 접다가 이게 접다가 잡 아니 아니 잡 그 종이 뭐예요?
예방접종 했더니.
라고 얘기하는데 순간 이러고 있는데 내가 잘못 들은 거야. 다 네? 이따가 아는데 무슨 종 얘기할 거 아는데 뭐라고 얘기해 선뜻 입이 안 열리는 거야.
<laughs> 어.